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우선 이천십구 년 한국금융미래포럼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초연결 그리고 초지능화로 대변되는 사 차 산업혁명은 산업과 경제 전반의 근본적 변화를 불러와서 불확실성과 무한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혁신성장, 금융에서 답을 구하다라는 주제로 한국 경제의 미래 성장 동력을 찾아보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매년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한국금융신문의 허과연 회장님과 김봉국 어, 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우리나라 금융의 발전을 위해서 국회에서 큰 역할을 해주고 계신 최운열 의원님, 또 세션에서 직접 토론을 주재해 주실 임종룡 전 위원장님을 비롯한 전문가 여러분, 그리고 참석자, 참석해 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를 불확실성의 시대로 일컫고 있습니다. 일주일, 한 달이 멀다 하고 세계 경제를 흔드는 뉴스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현재 상황을 이미 글로벌 저성장과 고실업이 고착화되는 뉴노멀의 시대를 넘어서 미래 예측을 가늠할 수 없게 된 new abnormal로 표현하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를 둘러싼 대내외 경제 여건도 당초 예상보다도 더 어려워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미 아이엠에프와 오이시디에서는 올해 세계 경제 성장 전망치를 하향 조정한 바가 있고, 또 최근 초미의 관심이 집중된 미중 무역 분쟁은 아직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경제 전망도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세계 경제의 만성적인 불황이 현실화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깊습니다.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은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에 특히 큰 위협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력 산업의 경쟁력 약화 등으로 성장 잠재력이 저하되고 우리 경제의 활력이 둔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계 경제 불확실성 증대와 대내적인 경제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는 소위 아래 공포를 키울 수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대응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성장이라는 구조적 추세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기술 변혁이 교차하는 상황에서 아래 공포를 해소하고 경제 활력을 제고하는 해답은 혁신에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지난 삼월 혁신금융 비전 선포식에서 금융이라는 동맥이 잘 뚫려 있어야 혁신의 심장이 쉬지 않고 고동칠 수 있다고 언급하신 바 있습니다.
우리 산업의 혁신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금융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금융은 혁신 성장을 위한 혁신금융 공급이라는 국가적인 요구를 능동적으로 수용해, 수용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금융업계도 환경 변화에 맞추어서 스스로 금융혁신을 추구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금융산업은 이러한 시대의 변화를 미래에 대한 통찰과 새로운 각오로 맞이해야 할 때입니다. 저는 오늘 본격적인 포럼의 시작에 앞서서 금융의 미래 핵심 경쟁력 구축을 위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혁신금융 관련 정책 방향과 금융규제 샌드박스 제도 관련 지금까지의 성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이십일 세기를 변화의 양과 속도의 측면에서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문명사적 대전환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금융에서의 대전환은 핀테크를 촉매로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핀테크 산업의 성장은 이미 유년기를 지나서 청소년기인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 지나고 있으며 일부 분야에서는 성년의 시기에 접어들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송금통신망 스위프트와 대형 금융사이에 독점되어 왔던 우리나라 해외 송금 시장에서 국내 핀테크 업체의 시장 점유율이 불과 이 년 만에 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끊임없는 혁신을 추구하는 관련 업계와 이를 적극적으로 뒷받침하려는 정부의 노력이 어우러져서 이룬 결과물이라고 조심스럽게 자평하고 싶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핀테크 산업 내실화를 위해서 금융위원회 내 전담 조직을 마련하고 금융혁신 지원 특별법을 제정하는 등 인프라 구축에 상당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 마련된 인프라를 토대로 우리나라에서 많은 글로벌 핀테크 기업들이 나올 수 있도록 집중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우선 핀테크 기업의 성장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금융회사의 핀테크 기업에 대한 출자 제약을 해소하고 핀테크 전용 펀드, 혁신투자펀드 등을 통한 자금 공급으로 자본시장과 연계한 성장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뱅킹 시스템 구축으로 금융결제 시스템을 개방하여 혁신이 시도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핀테크를 통한 금융혁신의 기운이 전방위적으로 확산되도록 하기 위해서 글로벌 핀테크 박람회인 코리아 핀테크 위크 이공일구를 동대문 플라자에서 모레 이십삼 일부터 삼 일간 개최합니다. 정부는 이번 행사가 단순한 일회성 행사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되어서 아시아 최고의 핀테크 관련 페스티벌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금융혁신의 제도적 기반이 될 수 있는 금융규제 샌드박스 제도 관련 진행 상황과 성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금융혁신 지원 특별법에 따라 금, 금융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본격적으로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핀테크 업체뿐만 아니라 기존 금융회사들이 샌드박스 내에서 기존 규제에 얽매이지 않고 무한한 상상력을 시도해 볼 수 있는 틀을 제공합니다. 우선 핀테크 기업과 금융, 기존 금융회사들은 혁신 서비스의 사업성을 시장에서 검증해 볼 수 있습니다. 금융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금융혁신 서비스를 경험하여 금융의 접근성 제고와 비용 부담 완화라는 포용금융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는 혁신금융 서비스가 소비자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선제적으로 확인해서 규제개혁을 추진할 내적 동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금융규제 샌드박스는 우리 금융산업의 대전환을 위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지난 사월부터 우선 심사를 거쳐서 지금까지 지정된 몇 가지 혁신금융 서비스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순간에만 보장받는 on/off 스위치 방식의 보험, 신용카드를 이용한 개인 간 송금 서비스 등 국민 생활의 편의를 높일 수 있는 금융 서비스를 지정했습니다. 금융 소비자 스스로가 금융 플랫폼을 통해 보다 유리한 금융 서비스를 비교 선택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모바일 앱과 큐알코드 등 카드 수납 방식을 확대해서 영세 소상공인의 비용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 덜어, 덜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드사의 가맹점 매출 정보와 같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신용도 평가, 블록체인을 활용한 주식 대차거래 허용 등 신기술을 활용한 금융 서비스의 사업성을 시장에서 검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금융과 통신이 본격적으로 융합하는 일부 새로운 금융 모델도 혁신금융 서비스로 지정되었습니다. 물론 이들 서비스가 전부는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 상상하는 그 이상의 혁신금융 서비스가 금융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통해 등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부는 금융규제 샌드박스의 모든 절차를 최대한 신속하게 진행하고 연중 중단 없이 신청 수요에 상시 대응하겠습니다. 혁신적 아이디어를 가진 사업자와 금융당국이 합심해서 함께 혁신하고 나아간다는 마음가짐으로 도울 것입니다. 참석자 여러분, 혁신금융은 시대의 변화에 맞추어 한국 경제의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해 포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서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